그 순간은 전부 다 피부 봉합만 신경 쓰지 흙이나 세면이 묻은 거는 신경 덜 써요. 사람들이 갖고 있는 피부의 체질하고도 관계가 있는 것 같아요. 상처 보면 이 사람은 뭐 때문에 다쳤는가를 일반적으로 추정은 하지만 달리는 자동차, 킥보드의 속도도 이렇게 영향을 미치죠. 대체적으로 뭐 크게 많이 다치지 않은 것 중에서 일어나는 것은 안전벨트 안 매져 가지고 일어난 사건, 그런 거는 주로 눈썹하고 속눈썹 사이에 1위로 지나가죠. 그리고 이제 킥보드나 자전거 탄 사고는 코하고 입술 사이가 여기가 부딪히죠. 킥보드 타가지고 어느 한쪽을 부딪힌다든지 하면은 눈가세 뼈가 이렇게 딱 떨어져 가지고 뒤로 가죠. 안와 골절 같은 것도 있고. 교통사고는 피부 열상만 있는 게 아니라 흙하고 또 같이 믹스돼서 부딪히면 외상성 문신도 있어요. 외상성 문신이라는 것은 하나의 금속이에요. 사고로 당하면 타박상을 입게 되죠. 그러면 흙이나 또는 이런 풀 같은 것들이 얼굴에 부딪혀 가지고 흙 속에 들어있는 금속성이 피부 안에 들어가요. 그건 왜냐하면 상처가 나으면서 우리 백혈구나 몸속의 피들이 그 안에 있는 이물질을 탐식해서 임파선이나 정맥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게 우리 몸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그것들이 진피 저 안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게 외상성 문신이고, 사람들은 그 순간은 전부 다 피부 봉합만 신경 쓰지 거기에 흙이나 세면이 묻은 거는 신경 덜 써요. 그 다 나고 나면 이제 외상성 문신이 시커먼 거 또는 청색 이랑 점들이 얼굴에 묻어 있죠. 외상성 문신은 문신 레이저로 두 달에 한 번씩 한 세 번만 하면 대개 다 없어지기는 해요. 피부 열상이는 피부가 찢어졌다는 것을 한자로 표현하니까 열상이라고 그러죠. 피부가 찢어진 상처라 이 말이죠. 눈썹이나 속눈썹이나 이런 것들이 어긋나지 않도록 잘 주위 조직과 맞춰서 봉합하는 거죠. 그런 거는 우리 성형외과의 기본이죠. 위에 표면만 봉합하는 게 아니고 안에 있는 근육이나 지방 조직, 진피 조직도 봉합을 잘 해야 되죠. 그렇게 하면 흉터가 벌어지는 게 훨씬 낫지요. 그래가지고 이제 3주간만 지나면 상처는 끝나고 이제 흉터기에 접어들죠. 그러면 흉터가 이제 빨갛게 되는 셈이죠. 흉터라고 하는 것은 평생 남는데, 우리가 흉터가 생기면 눈썹이나 턱에 흉터가 모발을 성장하는 걸 억제해요. 수염이나 눈썹같이 털이 있는 자리에 흉이 있으면 털이 빠지니까 잘 보이죠. 어떤 경우에는 뭐 모발 이식하는 경우도 있어요. 사람들이 갖고 있는 피부의 체질하고도 관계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체질을 갖고 있는 사람은 흉터가 팔다리에서는 아주 드러나죠. 켈로이드 체질인 경우라서 그런 경우가 많아요. 또 그런 사람들이 실밥 자국은 평생 간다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흉터가 오래 남다. 아, 그러면 나는 켈로이드 체질이 아닌가? 이렇게 한번 의심해 봐야 돼요.
시장 원리를 벗어난다면 피부 표면에 봉합하고 이런 거는 지방과 피부를 건드리는 외상을 관리하는 것은 성형외과죠. 정형외과 선생님한테 걸리면 다리는 실밥을 2주 만에 뽑으니까 그건 나중에 큰 문제를 일으키죠. 실밥 자국 문제만 있지 딴 건 없지만, 그래도 응급실 환자에서 진피봉합을 해가지고 실밥을 5일 만에 푸는 거, 그거는 실밥 자국도 예방할 수 있고 처치도 잘할 수 있으니까 우리가 응급 환자 있을 때는 위에 표면만 봉합하지 않는 게 중요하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성형외과에서 적어도 한 3년차 이상 지나야 진피봉합할 수 있어요. 트레이닝이 안 되면 진피봉합하기 어렵습니다. 어떤 사람은 별로 심하게 남지 않는데 어떤 사람은 오래 남아요. 물론 그 순간에 다치는 강도도 중요하지만 환자 자신이 부모를 물려받던 체질이 가장 중요한 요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들은 이제 피부 체질이 안 좋은 사람, 켈로이드 체질을 갖고 있는 사람에서만 일반 사람과 좀 비슷한 변화 속도를 가질 수 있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레이저 치료와 국소 주사를 치료하고 있죠.